남해산 돌문어 문어장 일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남해산 돌문어 문어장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남해산 돌문어로 만들었어요. 구성: 문어장 일 킬로그램 중량, 사이즈 일 킬로그램. 문어간장 두 큰술과 문어장 문어를 올려주고 그 위에 계란 후라이를 올려주면 맛있는 문어장 버터밥이 완성됩니다. 맛있는 돌문어를 장으로 만들었어요. 깔끔하고 담백하게 맛을 낸 간장이에요. 마늘, 사과, 감초를 끓여 만든 깊은 맛의 육수. 문어장의 깔끔하고 깊은 풍미를 느껴보세요. 남해에서 잡힌 돌문어로 만들었어요. 문어 사이즈에 따라 일에서 삼 밀리미터 내외로 들어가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문어장 일 킬로그램 판매가격 이만 오천구백 원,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문어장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